오늘 말씀의 제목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입니다. 어제 말씀이랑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도 이름을 통해서 이 신탁을 전하고 있는데요. 먼저 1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판에 통용 문자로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이렇게 쓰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일부 귀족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있고 평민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따로 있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언문이라고 해서 양반들은 이것을 천하게 여기고 주로 여자들이나 평민들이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서판에 이렇게 통용 문자로 적으라 하는 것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는, 누구나 쓰는 그런 어떤 귀족이나 좀 이런 양반들이 쓰는 언어가 아니라 누구나 사용하고 누구나 쓸 수 있는, 누구나 읽을 수 있는 그런 언어로 적어서 최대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서판에 적으라고 하시는 그 글이 마헬살랄 하스바스인데 이 단어의 뜻은 전리품을 서둘러서 약탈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전리품이 언제 생기냐면 전쟁 때 생기죠. 그 전쟁을 거쳐야지 전리품이 생깁니다. 이 전리품이라는 것은 전쟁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 전쟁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근데 어제 본 7장 말씀에서도 전쟁을 얘기했는데 이 시기에 대해서 언제라고 말하냐면요. 7장 16절에 <clears throat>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이가 선악을 구분하고 이를 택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그때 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8장까지 시간이 흘렀겠죠? 8장 말씀에서는 아이가 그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이름을 지은 그 아이가 아빠, 엄마라고 부를 때 그때 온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전쟁, 그 시기가 임박해져 오고 있다는 것이죠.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의 말씀을 보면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 말을 서판에 적고 아이의 이름을 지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때가 점점 임박해져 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예언이 전해지는 시기 자체가, 지금 이사야가 이 예언을 전하는 이 시기 자체가 남유다에게 있어서 아주 긴박한 시기였습니다. 국제적인 정세 자체가 매우 혼란스러워서 급변하는 시기였는데요. 당시 국제의 정세, 그 지역의 정세를 알아야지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에는 아시리아가 이 지역을 패권을 잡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훗날 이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아시리아, 그 아수르라고 우리는 보통 알고 있는데, 그 아수르가 이 지역의 패권을 잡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수르가 어떤 식으로 전쟁을 일으켰냐면, 이제 그 나라들 향해서 자기가 이렇게 침략하려고 하는 그 나라들을 향해서 애굽이나 아람이나 그런 나라들에게 터무니없는 조공을 바치라고 합니다. 만약에 아수르가 요구하는 그 조공을 바치지 않으면 침략을 하는데요. 침략해서 처참하게 짓밟은 다음에 다시 조공을 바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따르지 않으면 다시 침략하고, 이렇게 아수르가 3번 정도 침략을 하면 국가가 멸망한다고 해요, 보통. 그러면 침략당하지 않으려면 아수르의 요구대로 조공을 바쳐야 하는데, 이 요구하는 조공의 양이 터무니없어서 국가의 이 기반이 휘청거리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 국가 입장에서는 요구를 그 조공을 바치라는 요구를 들어줄 수도, 그리고 요구를 거절할 수도 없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이렇게도 망하고 저렇게도 망하는 그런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구를 들어주면 들어주는 대로, 안 들어주면 안 들어주는 대로 막대한 피해를 입는데, 많은 국가들이 당시 강대국이었던, 당시에 패권을 잡고 있었던 그 아수르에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때 이제 아수르를 반대하는, 아수르에게 저항하는 그런 연합이 등장하는데요. 아수르의 이 전쟁 방식, 이것에 반기를 들고 아람 왕을 중심으로 해서 몇몇 국가들이 모여서 아수르에 대항했습니다. 그 반아수르 연합, 여기에 북이스라엘도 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왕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남유다는 앗수르의 눈치를 보면서 이 연합에 끼지 않았는데 북이스라엘은 연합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연합이 앗수르에게 어느 정도 먹혔거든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기세가 올라간 이 연합군은 자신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은 남유다를 위협하면서 침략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예언의 말씀이 전해진 시기가 바로 이 때인데요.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략해오는 그런 긴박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처럼 상황은 긴박하고 남유다의 생사는 위태로울 때 남유다의 왕이며 백성이며 조급해졌습니다. 어떻게든 지금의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찾아서 무엇이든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왕과 백성들의 선택이 갈리게 되는데요. 6절 말씀을 보면요. 6절 말씀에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한다 라고 하는데, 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유다왕, 그러니까 유다왕인 지금 유다왕인 아하스 왕이 잘못된 선택을 해서 자신들이 지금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의미하는데요. 앗수르가 아니고 백성들은 지금 연합을 선택을 했어야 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연합을 선택하지 않고 앗수르를 선택해서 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이런 혼란을 겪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왕을 버리고 연합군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민심을 잃게 된 남유다 왕 아하스 왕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7절하고 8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하스 왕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앗수르를 그 땅 가운데 부릅니다. 그 군대를 부르는데 이것이 파국이 되어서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앗수르가, 그 군대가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뿐만 아니라 유다까지 위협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어떤 선택도 남유다를 위기에서 구해주지 못합니다. 백성들이 선택한 연합군도 그리고 아하스 왕이 선택한 앗수르도 남유다를 집어삼킬 목적뿐이지 남유다를 도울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위기를 겪고 있는 남유다의 백성들 그리고 아하스 왕에 대해서 이 말씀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6절 말씀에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버렸다. 여기서 실로아 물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식수인데요. 이 물을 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실로아 물이 무엇을 상징하냐면 잔잔히 천천히 흐르는 그 물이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흘러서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 이 답답한 물. 하지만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이 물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렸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움을 버리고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앗수르를 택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때로는 이렇게 아무 응답 없으신 듯한 위기에 어려움에 아무런 조치가 없는 듯한 하나님의 도움에 대해서 답답하게 여기고 당장의 어떤 속 시원한 결과를 바랬습니다. 무언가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손으로 잡을 수 있고 그 흐름이 느껴질 그럴 만한 거센 물살을 저들은 원했던 것이죠. 근데 사실 누구나 그럴 겁니다. 긴박한 상황일수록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원하지 천천히 잔잔하게 그렇게 상황이 바뀌는지 바뀌지 않는지 알 수 없는 걸 원하지는 않을 겁니다. 급변하는 상황에 맞춰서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을 원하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도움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과 같아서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조급한 마음, 이 빠르게 신속하게 해결되길 원하는 이 마음, 이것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 위기를 벗어나고자 하는 그 조급함에 손에 잡을 수 있는 무엇이든지 붙잡은 것이죠. 백성들은 연합군을 붙잡고 아하스 왕은 앗수르를 붙잡았습니다. 거센 흐름, 그 거센 물살을 바라고 잔잔한 물을 버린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선택이 자신의 숨통을 조여오는 선택일지라도 당장의 조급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남유다는 하나님을 버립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지금 남유다를 궁지에 몰아넣고 있는 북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이 선택, 앗수르를 버리고 연합군을 선택했죠. 그 선택에 의기양양하며 마치 자신들이 지금 이 상황을 통제하고 자신들의 손에 쥐고 있다는 듯한 그런 승리의 감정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북이스라엘 자신들의 그 생각 가운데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돕고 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이 걸음을 인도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리고 계획한 대로 잘 흘러가고 상황이 자신들에게 유리하고 지금의 일만 보면 아직 앗수르가 쳐들어오기 전이니까 그때 그 상황만 보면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 또한 하나님을 선택하지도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결국에 남유다 왕 그 아하스가 불러들인 큰 하수물 앗수르에 의해서 떠밀려 가게 되는데요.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 예언의 말과 같이 그들이 획득했던 그 전리품, 그 모든 것들을 아람, 그 앗수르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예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앗수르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데, 모든 전리품들이 앗수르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데, 9절과 10절을 보면요, 그렇게 큰 하수와 같았던 아람을 휩쓸고 북이스라엘을 휩쓸고 남유다의 목까지 차올랐던 그 앗수르, 그렇게 그 지역의 패권을 쥐고 있던 그 앗수르 또한 멸망할 것이라고, 끝내 패망할 것이다, 끝내 패망할 것이다, 이렇게 반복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말씀과 같이 앗수르도 훗날 시간이 지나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 당시에는 거센 물살이 휩쓸고 이 모든 흐름을 만들어내는 듯 보이지만, 이 거센 물살이 이 흐름을 만들어내는 듯 보이지만 결국에 이 모든 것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이신 여호와 하나님, 역사를 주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의해서 흘러가게 됩니다. 이 모든 것, 이 모든 상황들 8절과 그리고 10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하나님의 그 예언 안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이 그리고 남유다의 그 백성들이 그렇게 답답하게 여기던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이 이 모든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연합군도 앗수르도 결국에는 남유다 백성들이 내버린, 남유다 백성들이 버린 그 실로아 물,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그렇게 모두 다 멸망하고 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남유다와 같이 이 조급함에 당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다니고 있진 않은지, 아니면은 순조롭게 일이 잘 풀려서 마치 내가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듯한 그런 착각에 빠져서 살고 있진 않은지 그렇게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둘 다 하나님의 마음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그 흐름을 만드시는, 예언을 성취하시고 이뤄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남유다도 북이스라엘도 앗수르도 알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해석하며 이거 자신들의 옳은, 자신들의 뜻대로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남유다 백성들과 같이 이렇게 당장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 그 어려움들, 그로 인해서 조급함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답답한 마음에 지금 당장 결과를 얻기 위한 그런 선택들을 우리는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론 그것이 잘 맞아서 어쩌면 운이 좋아서 아니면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잘 풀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착각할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이 세상은 참 다양하고 복잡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 안에 다 담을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를 명확하게 구분짓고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다 하면서 명확하게 구분지으면서 답을 딱 내릴 수 있으면 좋으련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때로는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것과 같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과 같아서 욕심 많은 우리에게, 빠르게 변하길 바라는 우리에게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놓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에게 휘몰아쳐오는 이 문제들, 이 현상들에 집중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흐려지게 되면 우리 복잡하고 다양한 이 세상 속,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일희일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착각한 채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마헬살랄 하스바스, 이 말과 같이 빠르게 신속하게 다가오는 이 세상, 우리를 물어뜯고 우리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 이 속력을 높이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다 알 수 없을지라도 그 마음을 계속해서 헤아려 가야 합니다. 우리의 바람을 하나님에게 투영시켜서 그 조급함에 휩쓸리지 않고 승리의 전리품에 젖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을 기억하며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아가며 조급함에 답답함에 지지 않는, 눈앞의 현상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결국에는 그 끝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바라보면서 승리를 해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그리고 우리 주문진 성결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